오늘 배워보실 안무는 리뉴드의섬 두카운트 포월 댄스입니다. 리스타트 한 번, 태그 한번 있습니다. 첫 번째 세션부터 메인 카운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시작하실 거니요 포인트 투개다그 다음에 오른쪽 발을 사이드로 포인트 한번더 하시면서 포인트 턴 오른쪽 2분의 1턴 보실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찍고 붙이면서 2분의 1턴 해서 3시 반향 보시면 되시고 왼발로 사이드와 리커버 크로스 하실 거예요. 왼발, 사이드와 리커버 크로스. 첫 번째 섹션 파운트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두 번째 섹션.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왼발, 오른발 뒤로, 백 포인트. 하시고, 왼쪽으로, 4분의 1턴 도시면서, 왼발 앞으로. 하시면서, 오른발, 왼발 하면서, 풀턴 도실 거예요. 오른발 보면서 왼쪽으로 풀, 팝. 보셔서 12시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발로 퀵볼 체인지. 퀵, 볼, 체인지. 하시고, 오른발 아웃, 아웃, 인, 크로스예요 오른발 아웃, 아웃, 인, 크로스. 두 번째 섹션, 파운트. 오른발 사이드 놓으실때 엔카운트로 시작해요 엔원츄 쓰리 볼 크로스 스텝 볼 왼발 앞으로 크로스 오른발을 대각선으로 6시 방향에서 대각선이니까 7시 반 정도 되실 거예요. 오른발로 앞에 놓으시면서 히프 두번 히프 한번두번 번 하시고 오른발로 락 리커버 하실 거예요. 락 리커버 근데 이때 힙 롤을 락 Six and seven, e i t 네 번째 섹션. 오른발 앞으로 누시면서 왼발 뒤에서 앞으로 스윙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사 분의 1톤 도실 거예요. 오른발 앞으로 누면서 놓면서 사 분의 1톤 누셔서 오른발 옆으로 터치 해주시고 왼쪽으로 사이드 스텝 샷셋 가실 거예요. 사이드 두 개다 사이드. 그리고, 오른발로, 세일러 턴. 오른쪽으로, 세일러, 하프 턴도실 거예요. 오른발, 백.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하시고, 왼발을, 이제, 오른발 옆에 발을 올리면서, 필요턴도실 거예요. 오른발, 업 하시면서, 왼쪽으로, 2분의 1턴 보시고, 투 이렇게 끝나시면 돼요. 왼발을 들어서, 필요의 턴, 투게더. 네번째 섹션 카운트 오른발 앞으로 놓으면서 Two, three, and four, and five. 1, 2, 3, 4, 5, 6, 7, 8 이렇게 하시고 두번째 월 시작하시면 됩니다. 리스타트랑 태그가 있습니다. 리스타트는 6시 방향을 보고 16카운트를 하시는데 7번째 월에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섯 번째 월 끝나고 일곱 번째 월에 여섯 시가 오면 열여섯 카운트 한번 해볼게요. One, two, and f and f i v and and one, two, three, four, and and, and 여기까지 하시고. 여덟 번째 월이 또 여섯 시에서 시작되시면 됩니다. 원, 투, 쓰리, 액, 포. 자, 태그는 태그도 한번 있어요. 아홉 시 방향에서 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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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열 번째 월이 끝나고 아홉 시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열 번째 월이 언제냐면 열두 시거든요. 그러면 열두 시에서 원, 투 오늘도 해피 댄스 감사합니다. 땡큐!